학교 다닐 때에 큰 바위 얼굴이라고 하는 글이 교과서에 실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니스트라고 하는 소년이 살고 있는 마을 산꼭대기에는요, 전설 속의 얼굴, 큰 바위 얼굴이 있었습니다. 어니스트는 그 큰 바위 얼굴을 바라보면서 언젠가는 그 큰 바위 얼굴을 닮은 인물이 그 마을에 나타날 것이라고 하는 전설을 진심으로 믿는 소년이었었습니다. 어느 날 큰 바위 얼굴을 닮은 첫 번째 인물이 마을에 온다는 소식으로 온 마을 사람들이 들썩거렸습니다. 게더 골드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었었는데요. 어니스트가 살고 있는 그 마을에서 태어나 자신의 꿈을 쫓아 마을을 떠났던 사람이었었습니다. 그는 이름 그대로 어마어마한 재력가가 되어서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왔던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모습을 보고 큰 바위 얼굴을 꼭 닮은 모습이라고 하면서 감탄하고 들떴지만 어니스트 이 소년은요, 그에게서 특별한 감동을 아무것도 느낄 수가 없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게더 골드가 세상을 뜨고 나자 사람들은 결국 그가 진정한 큰 바위 얼굴이 아니었음을 뒤늦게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후 Old Blood and Thunder라고 하는 위대한 장군과 Old Stony Peace라고 하는 위대한 훌륭한 사상가가 차례로 마을에 나타나고 큰 바위 얼굴을 닮은 사람이다라고 사람들에게 주목도 받고 칭찬도 받곤 했었지만, 그렇지만 그때뿐이었고 또 많은 사람들이 기대한 만큼 실망하고 하는 모습이 계속 반복되고 말았습니다. 어니스트도 마찬가지였지만 이 소년은 처음부터 큰 바위 얼굴을 보면서 느꼈던 감동을 그 어떠한 사람에게도 그 누구에게도 느끼지 못하였던 것이었습니다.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많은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마을 사람들은요, 그들이 그토록 고대하고 고대했던 큰 바위 얼굴이 바로 가장 평범하면서도 삶의 진실과 지혜가 깃들어 있는 우리의 이웃사람, 바로 어니스트라고 하는 사실을 비로소 깨닫게 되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많은 재산이 있다고, 또 많은 권력이 있다고, 또 훌륭한 지식이 있다고 사람들에게 주목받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그런 모습만으로서는요, 큰 바위 얼굴이 될 수 없다고 하는 것이지요. 삶의 진실과 삶의 헌신과 삶의 올바른 모습이 있을 때에서만 사람들에게 존경도 받을 수 있고 사람들에게 사랑도 받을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소년 어니스트는 늘 큰 바위 얼굴을 보고 자랐습니다. 늘 큰 바위 얼굴, 저 얼굴을 닮은 사람이 언제 우리 마을에 찾아올까, 언제 우리에게 나타날까 기대하면서 늘 큰 바위 얼굴을 보면서 성장하였는데, 결국 그가 늘 바라보았던, 그가 늘 생각하였던, 그가 늘 마음에 두었던 그의 얼굴이 큰 바위 얼굴이 되고 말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보는 것을 닮게 되어 있답니다. 오래 사신 부부를 가만히 보게 되면요, 대개는 많이 닮으신 모습을 볼 수 있지요. 오래 세월이 지나고 많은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서 그 남녀의 모습이 전혀 다른 그런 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외모가 말입니다, 왠지 모르게 비슷해지는 그런 경우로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내 외모만이 아닙니다. 입맛도 비슷해지더라고요. 한 분은 짜게 드시다가 한 분은 싱겁게 드시는 분들도 참 이상하죠. 그 입맛도 비슷해집니다. 또 말씀씀이도 비슷해집니다. 습관도 닮게 되어집니다. 심지어는 자는, 그러니까 주무시는 그 모습도 닮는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같이 살면서 늘 말도 섞고 또 같이 살면서 늘 대화하고 많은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는 너의 모습이 내 모습이 되고 내 모습이 당신의 모습으로 변화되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아웅다웅 한다고 할지라도, 티격태격 한다고 할지라도 참 희한합니다. 오래 사신 그 부부들 보게 되면은 대개 한결같이 닮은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 성현들도 이야기하기를 보는 것의 중요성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바라보느냐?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인생을 살면서 어디에다 마음을 두고 있느냐? 무엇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을 두며 인생을 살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바라볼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을 두며 나갈 때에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뜻도 우리의 목표도 우리의 목적도 오직 예수님께 두며 나아갈 때에, 그래서 예수만을 바라보며 나갈 때에 우리의 모든 삶의 모습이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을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시편 기자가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가운데, 하나님만 의지하는 가운데, 하나님만 신뢰하며 살 것을 우리에게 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은 바라보는 것을 닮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생활하며 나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닮을 수 있을 것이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묵상하고 예수님만을 우리의 마음속에 품으며 나갈 때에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마음도 우리의 모든 삶도 우리의 주님을 닮을 수 있을 것이라 분명히 확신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아람의 왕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아람의 군대를 파견하는 장면입니다.
아람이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서 군대를 보냈는데 이상하게도 군대를 보낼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당국이 그 모든 사실을 미리 알아차리고 그 대책을 세워서 아람의 모든 계략들이 실패해버리고 말았던 것이었습니다. 아람의 왕이 오해합니다. 자신들 가운데서 이스라엘과 내통하는 스파이가 있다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견자 엘리사가 아람의 군대의 모든 흐름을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먼저 알아내고 그 대책을 이스라엘에게 일러준다고 하는 그 사실을 아람 왕이 깨닫고 나서 내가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서는 먼저 이스라엘의 선견자 엘리사를 잡아야겠다라고 마음먹고서 군대를 엘리사에게 보낸 장면입니다. 아람의 군대가 밤새 엘리사의 집을 완전히 포위하고 말았습니다. 인간의 판단과 인간의 견지로서는요, 개미 한 마리 통과할 수 없는 완벽한 포위였었습니다. 새벽에 엘리사를 돕는 사원이 일어나 보니까 적군이 자기의 집을 완전히 포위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성경의 표현이 참 재밌습니다. 15절 말씀 보니까 아하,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라고 고백합니다. 아아, 내 주여. 장탄식입니다. 장탄식이 있는 고백인 것입니다. 당황함과 무서움이 배어있는 고백입니다. 인간의 생각으로서는 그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저 이러한 사람들이, 이 민간인들이 어떻게 아람의 군대를 대적할 수 있었겠습니까? 도무지 불가능한 그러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는 전혀 당황하지 아니했습니다. 침착하게 사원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더욱더 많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아무리 아무리 살펴보아도 엘리사의 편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단 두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엘리사와 그의 사환뿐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단 두 사람밖에 있지 아니했는데, 그러나 엘리사는 이야기하기를 우리와 함께한 군사가 저들 군사보다 더욱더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편이 저들 편보다 더욱더 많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어도 이렇게 믿어야 되겠습니까? 아무것도 보이는 것이 없는데, 아무것도 확인할 길이 없는데, 그러나 엘리사는 이야기하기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더욱더 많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환이 어이없어 하는데 엘리사 기도하지 않습니까? 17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고 원하옵건대 저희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저 청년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이 사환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군대가, 하나님의 군사가 우리와 함께함을 저로 하여금 분명히 목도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환이 깜짝 놀랐습니다. 스승 엘리사의 말이 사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여 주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말씀하셨습니다. 엘리사를 잡으러 온 군인들의 눈이 어두워지고 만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새를 이용해서 엘리사와 사환은 그 위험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사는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본문의 교훈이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보이는 것이 모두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없는, 그러나 부정할 수 없는, 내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그러나 부정할 수 없는, 그러나 부정할 수 없는 그 어떤 것, 그 무엇이 분명히 있다고 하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현대과학이 발달한 현 시대에서 많은 현대인들은요, 보이는 것만을 믿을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만져보고 내가 확인해야 내가 인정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집을 사실 땐 그렇게 사셔요. 물건을 사실 때 말입니다. 내가 만져보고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집을 사실 때에는, 집에 들어갈 때에는 교통편이 어떤지, 이 집이 어떤지 다 확인하고 내가 계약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과학에도 한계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는 것도 보는 것만이 모두가 아닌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새롭게 보는 것이 있어야 하는 법입니다. 태양계 행성이 몇 개인지 기억하십니까? 태양계 행성이 몇 개입니까? 학교 다닐 때 모두 9개였다고 배웠었습니다. 수금지화 목토 천해명 해가지고서 수금지화 목토 천해명. 학교 다닐 때 이거 외울 때마다 헷갈려서 말입니다. 수금지화 목 하게 되면요, 수금지화 목토 천해명 해야 되는데 수금지화 목금토 외워가지고서는 그냥 <laughs> 헷갈려서 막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수금지화 목토 천해명 이렇게 9개를 우리가 배웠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뉴스를 보니까 그 9개 행성 가운데서 제일 막내인, 제일 멀리 있는 명왕성을 9개 행성에서 제외하기로 결정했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과거의 과학의 기술, 과거의 과학의 어떤 지식으로서는 그 명왕성을 행성으로 인정할 만했지만 현대의 과학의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니까 명왕성을 행성으로 인정하기에는 무엇인가 부족한 것이 많이 있다라고 결론을 내린 것이었습니다.
이 기사를 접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현대 천문학이 태양계를 새롭게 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새롭게 눈을 떴다고 하는 것입니다. 옛 것만 보지 아니하고 새로운 것에 주목하기 시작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옛 것만을 바라본다고 한다면은, 뒤의 것만을 바라본다고 한다면은, 옛 것만을 생각한다고 한다면은, 뒤의 것만을 내 마음속에 둔다고 한다면은 그 신앙은 결코 성장할 수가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새로운 것을 바라볼 때에, 새로운 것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마다 시마다 날마다 주시는 그 새로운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본문에서 엘리사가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군대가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목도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했습니다. 부족한 저도 우리의 영락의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영락의 성도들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영락의 성도들의 귀를 열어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락의 성도들의 마음을 활짝 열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마음속에 간직하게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한날 한날 믿음 생활할 때마다 이것만은 꼭 기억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깊이 간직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남자가 길을 걸어가는 젊은 여인에게 그만 눈길을 주고 말았습니다. 그 눈길을 주었던 그 모습을 아내에게 들켜서 아내에게 호되게 야단 맞고 말았습니다. 사람은 마음이 있는 곳에 눈이 따라가기 마련이지요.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에 마음을 두는 것이 마땅합니다. 추운 겨울날 어느 깊은 산속에서 하나님께 밤새워 기도하는 성도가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밤을 새면서 그 추위에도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땀 흘려 기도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도무지 인간의 생각으로서는 사랑할 수 없는 저 화상을 내가 인내하고 이해하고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그래도 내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있기 때문에 인간의 생각으로서는 사랑할 수도 용납할 수도 없는 존재이지만 그러나 은혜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인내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성도와 하나님의 은혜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라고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의 크신 그 은혜 때문에, 하나님의 크신 그 사랑 때문에 죄인이었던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성도가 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할 때는요, 과거의 사건과 관계가 있답니다. 곧 내가 지나온 모든 시간을 돌이켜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지나온 삶을 조명하면서 지나온 모든 사건 가운데서 나를 주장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사람, 하나님을 주장하는 사람이 바로 성도인 것입니다. 지나온 모든 삶을 이야기하면서 자신을 주장한다고 한다면은 그 사람은요, 참된 의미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라고 말하기가 힘들 것입니다. 지나온 모든 삶을 돌이킬 때마다 내가 골짜기를 건너갈 때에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셨고, 내가 강을 건널 때에도, 내가 바다를 건널 때에도, 내가 광야를 지날 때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다고는 이 고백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호와께 감사하라, 하나님께 감사하라, 하나님께 감사하라, 하나님께 감사하라 외치고 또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인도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지나온 모든 사건을 조명해 보니까 하나님의 손길을 고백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고백이 저들 가운데 나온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한 사람의 고백인 것입니다. 저는 소원합니다. 우리 영락의 성도들 모두가 마음을 활짝 열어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에 동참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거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모두 모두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모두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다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요, 우리의 눈을 열어 하나님의 비전에 동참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위대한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는 이렇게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성도는 두 가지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 시민권은 이 땅의 시민권이요, 두 번째 시민권은 하늘나라의 시민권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요, 루터의 이 말을 받아서 이렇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성도는 성도의 발은 이 땅을 밟고 있지만 성도의 눈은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있어야 한다라고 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발을 딛고 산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의 생을 살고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있어야겠느냐? 이 땅의 모든 것을 다 빼앗긴다고 한다면은 그는 더 이상 성도가 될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우리의 마음을 둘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뜻을 둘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 온전히 서는 것을 바라는 것이 우리의 목표요, 우리의 목적이 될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의 것에 우리의 모든 마음을 다 빼앗겨버리고 만다고 한다면은 그는 더 이상 성도가 아닌 것입니다. 성도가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의 것만을 바라보고 이 땅의 것만을 소원하고 이 땅의 것만 염원하면서 인생을 산다고 한다면은 그러한 성도를 하나님께서 보시고서는 눈물을 흘리시고 말 것입니다. 마음을 열어 주의 은혜를 간직함이 과거의 시간과 관계가 깊다면은 눈을 열어 주의 비전을 바라보는 것은요, 미래의 시간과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눈을 열어주신다고 하는 말씀은 우리에게 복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까지는 세상의 것을 바라보았지만, 이제까지는 인간의 것을 바라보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고 우리에게 눈을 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것을 보게 해주셨다고 한다면은 이것은 분명 복음입니다. 우리에게 미래를 주신다고 하는 의미이고 동시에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신다고 하는 의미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셨던 것처럼 주님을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고백의 기회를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비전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다시 설 수 있는 기회를 우리 모두에게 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락의 성도 여러분, 우리의 가슴을 하나님을 향해서 넓게 활짝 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가슴에 하나님의 큰 은혜를 담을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눈을 듭시다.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시선을 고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 천군 천사를 보내시어 우리를 호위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목도할 수 있는 우리의 귀한 믿음의 종들 꼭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떤 분이 말씀하신 것을 들었습니다. 아니, 이곳이 이렇게 개발될 줄 누가 알았겠어? 그때 술 마시지 말고 땅을 좀 사둘 걸. 그러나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어떤 여인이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 그때 그 사람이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어? 이럴 줄 알았으면은 그 사람이 나 좋다고 할 때 그 사람과 결혼할 걸. 그러나 이미 차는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 가운데 나중에, 먼 나중에 이렇게 이야기하신 분들은 한 사람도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 말씀대로 따를 걸. 하나님의 심판이 정말 이렇게 있을 줄 누가 알았나? 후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때 열심히 믿음 생활할 걸, 우리 영락교회가 이렇게 변할 줄 누가 알았는가? 후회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17절 말씀 주목해 보세요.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원하건대 우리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비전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여 우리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비전에 동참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리옵나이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인도해 주시어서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두며 우리가 하나님께 소원을 두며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예수를 닮고자 원하는 귀한 마음들을 우리에게 부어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늘 믿음 생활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올바르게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품을 수 있는 귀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여 원하건대 우리의 눈을 열어서 주의 역사를 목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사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는 우리 귀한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 찬송가 494장 찬송하겠습니다.